오늘은 땅콩이 종이접기 딱 일 년 되는 날이에요. 매일같이 시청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하고 싶어서 이 단 케이크를 준비해봤습니다. 맨 위에 장미는 장미반지의 접기와 똑같아요. 장미반지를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들도 특별한 날 이 단 케이크를 접어서 선물해보세요. 생각보다 쉬우니까 지금 바로 접어볼게요. 기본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시고 반으로 먼저 접어주세요. 중심선에 맞춰서 양문 접기를 해줄 거예요. 이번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또 양문 접기를 해줍니다. 이번에는 맨 위에 선에 맞춰서 트위스트 형식으로 접어줍니다. 먼저 이쪽 편 펼쳐서 반대편으로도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금방 접은 선들을 이용해서 쌍배 접기를 해줄 거예요. 편안하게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살짝만 펼쳐도 아까 접어놓은 선들에 맞춰서 쓱 펼쳐줍니다. 반대편으로 이렇게 펼쳐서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사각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. 네 개 모두 만들어줍니다.
이런 모양이 됐나요? 그럼 이번에는 선에 맞춰서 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학접기의 기본 접기죠? 이런 식으로 네 개 모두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접은 선들을 이용해서 네 개 모두 위로 펼쳐줍니다. 학접기 하듯이요. 자, 이렇게 똑같이 네 개 모두 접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 뒤집어서 삼각형을 안쪽으로 다시 꺾어서 접어줍니다. 삼각형 사이에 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중심 부분을 부풀려줍니다. 조금 찌그러졌으면 안쪽에서 한 번 더 부풀려주세요. 생크림을 표현한 거라서 중심 부분을 누르거나 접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을 줄 거예요. 잘 안 부풀려지면 반대편에서 한 번 더 살짝 잡아당기듯이 부풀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살짝 만져주면 조금 더 예쁜 모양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. 이런 느낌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똑같이 세 개 더 만들어줍니다. 총 네 개를 만들어줍니다.
잘 어울리는 색깔을 골라서 두 개를 포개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살짝 뒤로 구부리듯이 포개면 더 잘 포개어져요. 그런 다음 바깥쪽으로 삐죽삐죽 튀어나온 부분들을 안쪽으로 아래로 정리해줘서 이 부분들을 모두 풀을 발라서 고정시켜줍니다. 케이크의 바닥 부분이 될 거라서 풀로 모두 붙여줍니다. 케이크의 바닥 부분이 완성됐어요. 남아있는 두 가지 색상도 똑같이 포개어줍니다. 이번에는 윗부분이 될 거예요. 뾰족뾰족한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다 내려주고 두 개가 흔들리지 않게 풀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빠지지 않게 중심에 풀을 살짝 발라서 두 개를 합체시켜 줄게요. 이번에는 뾰족한 부분들을 풀을 다 바르는 것이 아니라 케이크 부분을 만들어야겠죠? 원하는 색깔 색종이를 골라서 케이크를 완성시켜 줍니다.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주세요.
싹둑. 이 두 가지, 두 개의 종이를 돌돌돌 말아서 케이크 부분을 완성시켜줍니다. 뾰족뾰족한 부분에 풀을 모두 발라주세요. 한 장은 부족해서 두 장을 포개어서 둥글게 붙여줄 거예요. 자, 빨리 보여드릴게요. 자, 뾰족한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높이를 맞춰가면서 붙여주세요. 한 장 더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붙여주면 이렇게 잘 붙여져요. 이때 원이 너무 크게, 크게 완성되면 아래 케이크, 케이크에 넣었을 때 바깥으로 삐져나와요. 그래서 꼼꼼하게 잘 붙여준 뒤 아래 케이크 부분에 올려줍니다. 아래 케이크 부분 안에 쏙 들어가게 하려면 좀 동그라미를 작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? 이 작은 케이크는 가로 세로 십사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씩 색종이를 잘라서 이 크기를 만들었어요. 삼 단 케이크를 만들고 싶으면 또 조금 더 작은 색종이를 이용하면 되겠죠? 짜자잔! 이 단 케이크 완성! 일 단 케이크 위에도 장미를 올려줬어요. 예쁘네. 그럼 내일부터 다시 일 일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고맙습니다.